여성분들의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입니다. 오늘은 자궁선근증에 대하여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저한테 묻는 질문, 그리고 이제 저하고 상담하고 밖에 이제 나가서 간호사들에게 더 추가로 묻는 질문들이 이제 어떤 게 있는가 한번 알아보고 저희들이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궁선근증과 자궁근종은 어떻게 다른가요?
네, 쉽게 말하면, 아주 쉽게 말한다면 이제 자궁근종은 이제 호르몬에 의해서, 여성 호르몬의 이제 작용에 의해서 자궁 근육층이 이제 비정상적으로 작용을 해서 안에 혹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자궁은 그대로 있고 자궁 안에 이제 혹이 새로 생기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자궁선근증은 자궁의 이제 내막 조직이 자궁 근육층을 파고 들어가지고 자궁 근육층이 이렇게 비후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자궁 자체가 병이 생기는 거죠. 자궁이 이제 커졌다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거는 이제 자궁 자체의 병이 생겼다, 이 차이가 있는 거죠. 자궁근종은 자궁에 혹이 생겼다. 자궁선근증은 자궁 자체가 아주 커졌다. 이렇게 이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궁선근증만 제거하는 수술이 가능한가요?
네, 이제 환자분들이 자궁선근증 환자분들이 와서 이제 저보고 꼭 자궁을 적출해야 되나요? 이렇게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제가 이제 진찰을 해보고, 자궁선근증은 자궁 자체가 이제 근육층이 비후된다 그랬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이렇게 커져 있는 경우는 자궁을 적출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아니 일부만 이렇게 커져 있는 선근증도 있거든요. 어느 한 벽만, 위쪽 벽이나 앞쪽 벽, 뒤쪽 벽 어느 한 부분만 이렇게 커져 있으면 그 부분을 이제 쐐기 모양으로 이렇게 잘라내고 이제 봉합해서 이 두께를 이렇게 낮춰주는 그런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자궁선근증 제거 수술이라고 하죠. 그래서 자궁선근증 수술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선근증 부위만 제거하는 것 한 가지, 그리고 자궁 전체를 적출하는 법 한 가지. 이렇게 이제 자궁 적출을 꼭 해야 되는 경우는 아니고 자궁 선근증만 제거할 수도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별다른 증상이 없는데 수술을 해야 하나요?
네, 자궁선근증 환자분이 증상이 별로 없다, 아주 이제 아무 증상이 없다, 이런 분들이 사실은 더 저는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도 모르게 너무너무 커가지고 오는 분들이 있거든요. 심지어는 이제 큰 호박만큼 키워서 오는 분들 계세요. 증상이 없다고 이렇게 자기도 모르고 있었던 거죠. 심지어 이제 배에 이제 크게 만져지니까 오시는 분들, 증상이 없어가지고.
그런 분들은 이제 사실은 수술하기가 너무 커져버리면 좀 쉽지 않거든요. 되는 초기에는 이제 증상이 없는 분도 있고, 비록 이제 혹이 별로 안 크지만 아주 심한 증상이 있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조금 크지만 증상이 없는 분들은 굳이 수술하지 않아도 충분히 되고요. 근데 이제 자궁선근증은 자궁근종보다 이제 증상이 훨씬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증상이라면 이제 생리통이 너무 심하고 평소에도 배가 묵직하면서 아프고, 그리고 이제 소변도 막 너무 자주 가고, 그죠? 그리고 이제 그 생리양이 막 너무 많아가지고 막 어지럽고 힘도 없고 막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혹이 별로 안 큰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와서 자궁을 좀 적출해 주세요, 원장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증상하고 수술 여부하고 상당히 관련이 많습니다, 이거는. 근데 이제 너무 큰 경우는 좀 그 증상이 좀 없더라도 제가 수술을 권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큰 자체가 벌써 막 다른 장기를 눌러가지고 다른 장기의 기능을 이제 약화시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방광을 막 눌러가지고 방광 소변 기능이 좀 약화되면서 계속 이제 소변을 자주 보게 하고, 밤에도 막 소변 본다고 몇 번 깨는 거죠. 그죠? 깨서 잠도 못 자고, 그럼 전체적으로 이제 낮에 생활도 좀 엉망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너무 커지면은 장도 눌러가지고 변비 오고 변비하고 설사 반복되는 분도 있고, 또 배가 그냥 묵직하게 그냥 계속 그렇게 아픈, 왜냐하면 인대가 다 당기니까 그래서 뭐 그렇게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커지면 이제 아주 심한 증상은 없더라도 제가 이제 수술을 권하죠. 그죠? 그래, 그런 경우는 있고, 근데 증상이 없고 좀 작고 이런 분들은 이제 굳이 수술 안 하셔도 충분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선근증을 수술하지 않고 방치하면 어떻게 되나요?
예, 제가 이제 저 환자분 같은 경우는 꼭 수술해야 된다고 이렇게 실컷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나가가지고 이제 우리 간호사들한테는 그냥 놔두면 안 돼요, 이렇게 다시 되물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놔두면은 생명에 일단 지장은 없습니다. 지장은 없는데 이제 증상이 점점 이제 악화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증상이 별로 안 심해도 이제 폐경 때까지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보다는 이제 악화되는 경우가 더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과연 이제 언제 하는 게 가장 좋은지, 그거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환자분 증상하고 크기하고, 그죠? 그리고 이제 가임해야 되는지 임신을 해야 되는지 여부하고 이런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이제 수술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꼭 자궁을 적출하기 싫다 이러면은 이제 국한되어 있는 선근증 경우는 선근증만 제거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감안해서 이제 수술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 진료받은 이제 산부인과 선생님하고 충분한 상의를 해서 수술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산부인과 의사가 된 걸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는 산부인과 의사 조준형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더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